네, 식구님들 안녕하십니까? 땡크입니다. 정말 장하십니다. 장하다 트바로티 김호중, 장하다 트바로티 아리스. 드디어 우리 가수님이 해내셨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우리 아리스가 해냈습니다. 우리가 그토록 바라던 SDA 투표 결과가 나왔습니다. 우리 가수님께서 OST 1위를 차지하셨습니다. 가수님의 첫 OST 삼남매가 용감하게의 OST였죠. 그 중에 그대를 만나가 드디어 1위를 했습니다. 결과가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리 식구님들께서 투표에 열과 성을 다해서 6월 15일부터 7월 14일까지 있었던 한 달간의 투표 기간 동안에 정말 마음을 모아서 투표팀 스태프님들과 함께 한마음으로 움직여주신 덕분에 우리 가수님의 OST 그중에 그대를 만나가 드디어 SDA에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너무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이제 우리는 9월 21일 날 KBS에서 방영되는 SDA 생방송 정말 편안한 마음으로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빨리 9월 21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투표하시면서 챔심도 열심히 채워놓으시고 그리고 매일 룰렛도 돌려가면서 정말 뒤따라오는 다른 팀들 신경 쓰면서 매일같이 체크하시면서 함께 해주셨던 우리 스태프분들과 그리고 스태프분들과 함께 마음과 발을 맞춰주신 우리 존경하는 식구님들 덕분에 이렇게 SDA에서 좋은 결과를 얻게 됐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런 기쁜 소식을 불후의 명곡이 있는 오늘 전할 수 있어서 저는 더없이 더 기쁜 것 같습니다. 아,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또 남은 투표가 또 하나가 있죠. 7월 셋째 주 더 트롯쇼. 네, 실시간 투표를 통해서 우리 가수님 또 1위 한번 만들어 드리자고요. 그런데 말이죠. 축하할 일이 또 있습니다. 바로 어제 실시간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고맙소의 영상 조회수가 1700만 회를 넘겼다라는 소식 말씀드렸는데요.
주마등 있죠? 우리 가수님의 주마등이 또 700만 회를 넘겼습니다. 식구님들. 이게 또 무슨 겹경사입니까? 정말 이거야말로 겹경사죠. 정말 많은 식구님들께서 우리 공식 카페에서 묶어주신 유튜브 묶음 재생을 통해서 많이 스밍에 참여해주신 덕분에 이렇게 좋은 성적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모든 영상들이, 우리 가수님의 모든 채널의 영상들이 1억 뷰를 향해서 달릴 수 있도록, 절대로 끊기지 않을 수 있도록 우리 식구님들 공식 카페에서 묶어주시는 묶음재생으로 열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가수님의 첫 OST, 그 중에 그대를 만나의 1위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땡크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식구님들 기뻐하십시오. 충분히 기뻐하셔도 됩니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정말 많은 식구님들 어려운 가운데에서 투표하시느냐고 또 이끌어 주시느냐고 고생하신 우리 공식카페 투표 스태프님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신 우리 식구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축하드립니다. 우리 가수님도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장하다 트바로티 김호중, 장하다 트바로티 아리스. 드디어 우리 가수님이 해내셨고 드디어 우리 아리스가 해냈습니다. SDA OST 부문 1위 김호중, 그 중에 그대를 만나가 1위를 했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땡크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